자, 제가 유니셈을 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 제가 투표를 한번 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싶은 종목이 뭔지 제가 여쭤봤었는데, 그때 이제 투표 1위를 한 것이 바로 유니셈입니다. 제 커뮤니티 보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줬는데 그 중에서 유니셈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실질적으로 이제 다른 데를 보니까 유니셈을 친환경 섹터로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이든이 친환경 관련해서 이제 이슈 정책을 펼칠 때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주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 나는 반도체 장비로 알고 있었는데 왜 도대체 얘가 친환경으로 묶이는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같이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유니셈에 대해서 가지고 왔고요. 자, 유니셈은 딱 이걸로 끝나요. 그냥 아, 뭐 하는 기업이에요? 라고 물어봤을 때 요걸로 끝나요. 아, 뭐냐. 반도체라던가 LCD 공정 내에서 이 공정을 하게 되면 유해가스가 발생이 되잖아요. 그것을 정화하는 장치, 스크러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 다음에 칠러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라던가 LCD 공정 내에서 주변의 온도를 좀 더 안정적으로 조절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냉각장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 두 개로 얘네들은 끝나요. 다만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저도 좀 솔직히 착각을 했었어요. 반도체 공정 부분에 들어가기 때문에 유니셈의 장비는 전공정 장비에 들어갈 것이다. 제가 그렇게 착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분석을 하면서 공부를 해보니 얘네들은 전공정은 아닙니다. 이게 어느 공정에 들어가는지는 제가 이따가 이 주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도대체 유니셈은 뭘로 돈을 많이 버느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스크러버하고 칠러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수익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스크러버 같은 경우가 유해가스를 정화시켜주는 장치라고 했잖아요. 그 유해가스를 정화시켜주는 장치가 이제 664억 정도의 매출을 발생하고요. 전체 매출에서는 664억의 매출을 발생시키고요. 이제 30.84%의 비중 나타내고 있고, 자, 그리고 칠러도 39.52%로 매출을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온도 조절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아, 그래, 얘네들은 장비 이거 두 개만 파니까 얘네 두 개만 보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서 조금 더 플러스 알파로 보시면 좋은 것이 바로 유지보수입니다. 왜냐면은 칠러하고 스크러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민감한 장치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하나 보낸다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이게 계속적으로 관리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수주가 나와가지고 아, 그래, 칠러하고 스크러버 이제 팔렸으니까 끝났다, 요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칠러하고 스크러버가 나갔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유지보수비가 추가적으로 발생이 되는데 유지보수 비용이 28.01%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배관 설치 공사라던가 보안 토큰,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지문 인식 있죠. 지문 찍어서 이제 출입을 하거나 출결하거나 요런 것들 체크하는 거, 그런 제품들을 보안 토큰 같은 경우가 0.02%의 매출을 발생시킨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장 점유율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유니셈은 시장에서 몇 퍼센트의 점유율을 하고 있느냐라고 봤었을 때 스크러버 같은 경우에는 50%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칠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공정이 조금 더 고도화가 될수록 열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열이 많이 쌓이게 되면은 여기에 따라서 냉각장치가 필요하잖아요. 컴퓨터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냉각장치라는 게 필요해요. 반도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온도를 조절시켜 줘야지만 얘네들이 계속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주는 온도 조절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칠러에 이렇게 생긴 거. 칠러 같은 경우가 그래서 유니셈은 40%의 시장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요 비중은 유니셈의 공시에 나온 본인들이 조사를 한 거에 따른 것이지 이게 객관적으로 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주가의 추이를 보면은요, 12월 부분이 1월에 이제 좀 상승 흐름이 나왔었죠. 그때 이제 팔았던 분들은 되게 잘 파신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아, 저희 너무 일찍 팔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잘 팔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얘가 올라갔고 그 얘는 왜 떨어졌는지 거기에 따라서 또 같이 공부를 하면은 아, 얘 주가의 성격은 어떨 것이다 라는 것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월에서 7월 같은 경우에는 낸드 공정에서, 자, 여러분들 아까 제 질문을 다시 드리면 낸드는 뭐라고 했죠? <laughs> 그래서 저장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낸드의 공정의 스크러버 사용량이 확대가 되었다. 낸드에 대한 수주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온도 조절 장치라던가 아니면 이제 정화 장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리 공정의 낸드 적층수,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거든요. 적층수가 증가를 한다. 이 적층수가 증가를 한다라는 게 요즘에 박막에서는 3D 입체로 박막을 하는 공정도 있어요. 3D 입체 공정이라던가 이렇게 다차원적으로 입체적으로 박막을 쌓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공간 확보가 되게 용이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크기더라도 공간 활용을 많이 하게 되면은 좀 더 좋은 장치를 넣을 수 있거나 좀 더 다른 기능을 넣을 수 있거나 아니면 좀 더 콤팩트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전자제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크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적층수 증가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원래는 이제 2차 유틸리티 성격의 2차적인 스크러버가 들어갔었는데 아예 그냥 정화를 시켜버리는 1차 스크러버가 확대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 고객사가 여기서 이제 삼성이라고도 나오지만 하이닉스 향도 있고, 그리고 중국의 LCD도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중국 기업들도 LCD 부분에서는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삼성 고객사의 점유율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했다. 그래서 5월에서 7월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갔던 부분을 보였죠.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월 9일 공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공시가 유니셈에 대한 직접적인 공시가 아니라 아, 얘네가 지금 시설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나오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시설 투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온도 조절 장치라던가 아니면 정화 장치가 같이 많이 필요해지겠죠. 거기에 따라서 얘네들은 아, 지금 시설 투자가 많이 일어났으니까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무리되는 게 12월, 그러니까 4분기에 마무리가 될 거니까 그럼 여기 끝나고 같이 아니면 이 전이나 이후에 들어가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BOE, 요거 이제 중국의 디스플레이 기업인데 여기서 BOE 디스플레이양 수주 매출이 규모가 많이 늘어났대요. 삼성물산이라던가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수주 공시가 발표됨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시설 투자가 일어나니까 거기에 따른 매출도 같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양, SK도 들어간다고 했죠. SK 하이닉스양 M16 라인에서도 무난하게 지금 공사가 지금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에는 레포트가 얘가 아무래도 스몰 캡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이렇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아, 나는 목표가를 얼만큼 줄 것이다 라고 얘기는 하지 않아요. Not rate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나는 이거에 대해서는 분석을 한다. 이건 진짜 전망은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내가 목표가까지는 주기는 조금 애매하다. 이런 관점에서 그래서 전망치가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시설 투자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20년도를 약간 이제 복귀를 해보면은요, 연초반 같은 경우가 수주 공시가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반기에는 상대적으로는 좀 연초보다는 낮았다. 그 편차가 56대 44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근데 56대 44라서 그러면은 알뜰맨 상반기에는 매출의 기여도가 높고 그리고 하반기에는 낮기 때문에 그럼 하반기에는 매출이 당연히 떨어지겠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반도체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LCD도 들어간다고요. 지난번에 제가 LCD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잖아요. LCD든 OLED든 간에 2021년도부터 역전이 된다고요. 생산량이라던가 판매량이라던가 이런 게 한국 대비해서 중국이 역전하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단계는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엄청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LCD 같은 경우에도 이미 시장은 먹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투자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키녹시아라던가 마이크론이라던가 BOE 같은 이제 해외 고객사들로부터 LCD에 대한 그런 부분도 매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매출 발생률도 같이 봐야 된다. 단순히 56대 44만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의 낸드 신규 증설이 적층 숫자가 이제 96단에서 128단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스크러버가 오히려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정 단계가 늘어난다고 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발생되는 가스라던가 아니면 온도라던가 이런 거를 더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낸드 플래시의 고단화가 전개가 될수록 이런 화학적인 부분을 완화시켜주는 장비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 당연히 적층이 늘어나게 되면 거기에 따른 원료라던가 이런 것들이 공정도 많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3D 같은 경우에는 2D보다도 더 많은 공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되는 가스라던가 온도는 더 많이 발생이 될 수 있어서 이것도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이거를 보니까 유니셈 같은 경우에는 공정이 더 많이 늘어나고 공장에 대한 수주가 계속적으로 발생되고 하면은 같이 따라가는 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 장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10%로 제한적이지만 21년도 메모리 시설 투자가 더 늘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스크러버의 유지보수 서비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스크러버나 칠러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딱 판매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증설이라던가 이런 거를 많이 하면 할수록 여기에 따라서 관리, 유지보수가 더 늘어나게 되는데 이 매출도 무시 못할 정도예요. 칠러랑 스크러버 같은 경우가 30%의 매출액을 발생한다고 하면은 유지보수가 거의 28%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얘도 무시 못할 매출이라서 이것도 체크를 같이 해야 된다. 매출에 대한 기회가 더 많이 발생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